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요담을 축복하시고 그를 강력한 왕으로 삼으실 수 있었던 것은 첫 번째, 그는 경건한 부모를 두었고 그들에게 순종하였습니다. 두 번째, 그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습니다. 세 번째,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그의 길을 예비하였습니다. 요담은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그렇게 함으로써 강해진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원하신다면 매일 주님 앞에서 여러분의 길을 준비하십시오. 우리가 요담의 좋은 그 모범을 따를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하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매일 삶 가운데 주님의 길을 따르십시오. 우리의 생명을 주님의 손에 맡기십시오. 주님의 계획 안에서 안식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의 손을 잡고 주님의 길을 따라가며 더욱 강하고 담대함으로 축복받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